사춘기 손자 시영이가 휴일날 가족을 위해서 특식을 만들어 보겠단다. 처음 칼질과 야채 다듬기에 도전을 했다. 할머니의 시범 야채 다듬기로 시작한 시영이 셰프의 첫 작품. 어떤 맛이 될런지 궁금하네. 아, 이게 뭐가 생겼네. 이렇게. 시영아, 힘을 칼 뒤쪽에다가 힘을 주면은 잘 썰려. 앞쪽으로 힘을 주지 말고. 이것도 다 하고. 그럼 네가 이제 햄을 잘게 썰입니다. 이런 거 네가 쓰면 말 넣으면 돼. 자, 그래가 다져 이제. 됐어. 그래가 전부 다 꼭꼭 다져 이제. 쿡쿡쿡 해. 아. 다 넣어. 그렇지. 그래가 이제 이렇게 저, 저, 야, 끝내준다, 끝내줘. 시영이 첫 요리 도전이다. 됐어.